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한 가지 조건을 추가하여 자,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직사각형이 되도록 하려고 한대요. 자, 그러면 기역부터 리을까지 봤을 때 필요한 조건 한번 골라볼게요. 자, 기역부터 봅시다. 자, 씨디가 팔 센티미터. 자, 씨디가 팔 센티미터라는 거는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 같잖아. 이거는 마름모의 조건이에요. 자, 그래서 직사각형이 되진 않고요. 그다음에 이제 니은. 자, 니은은 에이씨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다. 에이씨면은 지금 요 길이죠. 자, 그러면은 현재 비디가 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에이씨의 길이도 십 센티미터다. 자, 그러면 직사각형은 특징이 뭐야? 직사각형의 성질. 어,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 한다잖아. 근데 일단 직사각형은 제일 기본적인 조건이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요. 자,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꼭 기억해야 돼요. 어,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 자, 그리고 디귿. 자, 디귿은 에이디씨가 구십 도래. 에이디씨가 구십 도면, 자, 봐봐. 평행사변형이잖아. 일단 기본적으로. 자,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요. 그럼 여기도 구십 도죠. 에이비씨도 구십 도란 말이야. 그러면 A와 C도 그 각의 크기가 같을 텐데 둘의 합이 지금, 어, 백, 지금 얼마니? 백팔십 도가 A, B랑 D가 나왔으니까 A랑 C랑 더해도 백팔십 도가 돼야 된단 말이야. 나누기 이 하면 당연히 여기도 구십이지. 구십. 그럼 직사각형 맞죠? 응. 그 다음에 에이오비가 어, 구십 도래요. 자, 마지막 에이오비가 구십 도다. 에이오비가 구십 도면, 자, 요거는, 어, 대각선이 이제 서로 수직이다. 요거는 보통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이 수직이면은 네 변의 길이 같은 마름모의 조건입니다. 자, 얘도 마름모가 되거든요. 자, 따라서 니은하고 디귿이 필요한 조건이기 때문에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